어디로 가래?
이쪽으로.
지금 가볼까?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야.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아이고야.
여기 앉을까요?
야, 너 누가 봐도 아빠 닮았다 이러려는데 아빠가 확 들어왔다, 야. 야, 정말.
아니 또 절묘하게 우리 애기가 아빠를 닮았는데 또 쌍꺼풀이.
야. 엄마 닮고, 야,
오.
<laughs>
유전자 힘이 대단하다, 진짜.
안녕.
진짜.
안녕.
지연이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
아빠가 진짜 선해 보인다.
안녕.
자, 고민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laughs>
저기, 이름, 아빠부터.
이름
저 29살 황정현입니다.
정현.
황정현.
네.
뭐해?
지금 반도체 자동화 엔지니어 하고 있습니다.
좋아.
엔지니어.
예.
이름
저는 28살 이승은이에요. 주부예요.
주부.
결혼한 지 그러면은 3년.
저희 3년 됐어요. 네.
<laughs>
웬일이야?
내가 색깔이 화려하니까 나만 쳐다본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소심하게.
아이고 아이고
소심하게.
사탕 좀 쫄깃쫄깃한 거.
아이고. 그래서 아 사탕 먹을 나이야? 아직?
그냥 손에 잡는 거 좋아해요.
손에 잡히는 거 주면
<laughs>
자, 이거 하나 뭐 드세요.
돼.
이거 하나 먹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인형도 하나 손에 쥐어줘.
그래. 야, 근데 우리 정현이는 초면에 이런 말해서 좀 미안한데 얼굴이 어디서 많이 본 사람 같다 했는데 변진섭 형님하고 선동열 감독님하고
네.
예, 두 분이.
두 분을 절묘하게 이렇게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근데 이 나이 때는 안 듣죠. 변진섭을 예를 안 들지, 진섭이 형을.
아, 그러나?
그럼요.
아니 근데 위에 나이 좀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 했을 것 같은데?
처음 듣는, 처음 듣는.
그래? 그래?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거 해봐라. 자, 무슨 고민 때문에 왔어? 고민이 없을 것 같은데.
고민이요? 남편이 육아를 잘 안 도와줘서, 그게 고민이에요.
그치, 요즘엔 같이 해야 돼.
왜 안 도와줘?
원래 도와줘야 되는 게 맞는데 핑계라면 핑계지만 제가 출장직이다 보니까 하루에 3시간 이상은 운전을 출퇴근으로 하거든요.
피곤하구나.
피곤해서.
어디까지나 핑계죠. 근데 피곤해서
핑계지. 근데 처음에 어떻게 만났니?
대학교 영어 캠프에서 만나서
어느 순간 연인으로 발전하게 됐어요.
그랬어?
<laughs>
누가 먼저 고백했어?
네가 했겠지.
제가
야, 그러면은 끝까지 안 해. <laughs>
야, 그리고 처음에 사귈 때 그때도 회사 다녔을 거 아니야.
네.
그때는 어떻게 만났대? 힘든데?
그때는 이제 열정도 있고
연애할 땐 다 좋죠.
참 그래.
그걸 생각을 해.
그래, 그거
그 열정을 생각해. 야, 너 얘 어떻게 해서든지 잡으려고 회사 피곤한데도 운전하고 그러고 갔을 거 아니야. 근데 얘 누구 뭐 남의 애야. 얘 너랑 누가 봐도 똑같이 생긴. 우리 뭐 예전 아버지 세대야 뭐 엄마가 전담해서 이렇게 키우고 그러는데 요즘은 사실 뭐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 다 같이 보고 그러지. 너 집에 있을 때 유튜브만 본다고?
거의 좀, 네, <laughs> 누워서
누워서?
그래.
허리 아프다는 걸 많이 말하면서 누워있는 편이에요.
야, 네 새끼 드는데 허리 아파하면 어떡해.
근데 그래서 이제 주말에 쉴 때 데리고 나가서 여행도 좀 다니고
뭐 해줘? 주말에만 그러면 뭐해? 평일에는 뭐 그러면 안 돼. 너 하루 일과를 좀 얘기해봐. 하루에 너 몇 시에 일어나?
6시 반에 일어나.
그래서 준비하고,
7시에 출발을 해서 8시쯤에 도착을 하거든요.
응, 회사에.
제가 지금 송파에 거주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몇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프로젝트 담당하는 게 바뀌는데 어느 달은 이천으로 출퇴근해야 될 수 있고 어느 달은 뭐 동탄, 어느 달은 청주, 그리고 뭐 중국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지금도 피곤해 보인다. 그러면 신혼집이 송파야 지금?
아니요, 원래 오산인데요. 제가 중간에 중국으로 출장을 가서 와이프가 애기 혼자 키우기 힘드니까 저희 부모님 집으로 옮겼어요. 저희 부모님 집으로 옮겼어요.
그러면 지금 시어머니랑 같이?
네.
예, 맞습니다.
아이고, 힘들겠네.
야, 시부모님 모시고 애까지 보는데 육아를 안 도와주면
야, 이씨. 야, 이씨. 잘해줘. 야, 얼마나 힘든데.
근데 기약이 있는 게 이제 청약이 돼서 2년 후에 이사를 갈 예정이라서.
기약이 중요한 게 아니지.
기약이 있고 없고가 문제가 아니라.
근데 이거 아는데 사실 이게 아무리 피곤해도 집에 와서 사랑하는 내 아내랑 아이 보면 다시 정신이 번쩍 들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 좀 활기가 다시 넘치고.
그쵸.
그래야 된대. <laughs>
너
<laughs> 야, 너 봐봐봐 지금. 야, 지한이랑 봐봐. 어떻게 안 안아주고 어떻게 이걸 아이프랑 보면 얼마 이거.
얼마나 귀엽니?
야, 내 배에 얹어놓고 자겠다.
악수 한번 할까? 아이 싫어? 악수 한번 할까? 아이 싫어? 악수 한번.
시안 이거 드릴까?
악수 싫어.
싫대, 싫대,
이거 드릴까?
악수 싫어.
싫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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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대.
그래. 잘했어. 요즘 같을 때 악수하는 거 아니야.
그래, 교육이 잘 돼 있네.
지한이가 아저씨보다 낫네. 하여튼 너 왜 이렇게 피곤한지 알아? 네 스스로는 어떻게 생각해? 뭐 출장이 많아서 그런 거 같아? 아니면
조금 게을러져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게을러진 것도 그렇고 너 지금 네 몸매가 언제적 몸매야? 몇 년 됐어?
연애 시작하고 나서 30kg 정도 쪘으니까.
2년, 3년.
2, 3년?
네.
술 많이 때리지?
잘 보신 것 같아요.
너 그래서 힘들어서 못 보는 거야.
그래 봐봐, 얘기하잖아.
근데 사실은 아이 도와주고 안 도와주고는 두 번째 문제고, 너 네 와이프하고 우리 지한이 네가 다 책임져야 될 거 아니야.
맞는 거. 네, 맞습니다.
평생. 안 그래? 체력을 길러서
너 미안한데 정현이 피곤해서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네.
빨리 하고 갈라 그러지 너. <laughs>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빨리 하고 갈라 그러지 너.
하여튼 살 빼고 운동하고 그래야 네 회사 일도 더 네가 열심히 잘할 수 있고 아이도 같이 돌봐줄 수 있고 하는 거야.
이게
힘들다고 그냥 집에 오면 밥 먹고 그냥 잠만 자고 그랬다가 또 나가고 이러면 절대 변하지 않아.
맞아. 정현이 같은 애가 또 그런다고. 이제 육아 도와줄게 이러고 둘째 낳는다고. 육아 도와줄게 이러고 둘째 낳는다고. 그쵸? 그 얘기하죠.
둘째 얘기를 해요.
봐봐, 내 다 알잖아. 보살이야 내가 그래서. 야, 첫째도 이렇게 <laughs> 안 해줬는데 둘째.
무슨 둘째를 낳아. 힘들어 죽겠는데.
야, 그러면 엄마 생활은 없는 거야 사실은.
네, 거의 없죠.
그러니까 너 왜 몸을 만들어야 되냐면 얘하고만 놀아줄 게 아니라 얘하고도 놀아줘야지. 얘하고만 놀아줄 게 아니라 얘하고도 놀아줘야지.
놀 게 많아야 돼, 걔.
어? 안 그래? 얘도 뭐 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물론 우리 지한이 키우는 낙도 있겠지만, 아니 남편이 와가지고 같이 뭐 대화도 하고 같이 뭐 영화를 본다든가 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너 누워가지고 혼자서 유튜브 볼 시간이 어딨냐고.
그러면 그 아내가 좀 바라는 거 그러면 어느 정도 이런 이런 거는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애기랑 좀 이렇게 네,
놀아주고.
일찍 퇴근한 날은
정서적 유대감을 이렇게 형성하는 게 중요하니까 아빠랑 살 맞닿으면서 이렇게 안아주고 이렇게 돌봐주는 거? 그런 것 좀 해줬어요.
지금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다 거의
네, 거의 할아버지랑 고모가 많이 케어해 주세요.
야, 넌 진짜 이렇게 귀여운 애를, 어? 너무 안 귀엽니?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그죠?
이쁜
<laughs>
네.
짓 한번 해줄까? 이쁜 짓?
아이고,
이쁜 짓?
아이고, 아이고,
뭘 지났구나 그래도.
아이고 이쁘네. 참, 이렇게 귀여운 애를 그러면 안 돼. 물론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가서 하루 종일 출장 다니면서 일하는 거는 알아. 인정. 근데 어때? 아직 지금 젊잖아. 그지?
네.
밤에도 시간을 내든 아침에 시간을 내든 지한이 들고 운동해. 지한이 들고 운동해.
같이 바람도 쐬러 마당 앞에 나갔다 오고.
지한이 들고 운동해. 지한이한테 이런 얘기하면 좀 미안한데 모래주머니 납조끼라고 생각하고
11.
없고. 그러면 그냥 걷는 거보다 훨씬 힘들어. 그치?
좀 변명을 하자면 디스크가 있어서 그걸 하기가 좀 힘들어서.
자, 그 얘기를 할게. 나 너보다 어릴 때 디스크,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다 터졌다. 근데도 40살까지 뛰었어. 어떻게 뛰었냐? 디스크를 이겨내기 위해선 뭘 해야 되니?
운동을 해야죠.
그치?
그러니까 살을 빼고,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해야죠.
그치?
그러니까 살을 빼고,
운동을 해야지. 디스크가 터졌어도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을 보강하면 근육으로 버틸 수는 있어. 사람은 얼마든지. 네가 39이면 내가 이런 얘기를 안 해.
그러니까.
너 29이잖아, 29.
네.
어?
운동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이에 회사에서도 가장 또 좀 열심히 하고 눈치 많이 볼 포지션인 건 아는데 이 가족이라는 이름 자체가 돌아왔을 때 힐링이 되는 장소가 돼야지. 아이를 보주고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이 마치 내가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스트레스거든. 그치? 자연스럽게 저녁에 바람도 쐬러 아내랑 잠깐 나가서 지안이 목마 태워서 이렇게 가고 와이프랑 뭐 맥주 한 잔을 먹더라도 그 행복을 좀 나누고 집 앞에 들어갈 때 좀 정신 차리고 밝게 즐겁게 일하고 오는 표정으로 딱 들어서 여보 이러고 아 지안아 이러고 좀 해. 푹 쪄들어서 야, 보는 사람도 같이 지친다.
행복해야지.
그래, 행복하자고 만났는데.
행복하자고 회사 다니는 거 아니냐.
그럼
우리 고생한 승은이 손 잡고 한마디 앞으로의 다짐.
한마디 해줘. 아빠가
한 손은 승은이 잡고 한 손은 우리 저 지안이 잡고.
이렇게 봐야 되나?
한마디 해줘.
<laughs> 지안아,
한마디 해줘.
지안이 손 잡고
아빠 손?
아빠 손? 손?
응.
앞으로의 다짐.
앞으로 자기 관리 잘하고 운동 열심히 해서 좋은 아빠가 될게.
얘는
지안이 사랑해.
뭘 사랑해? 봐준다고 얘기를 해야지.
지안이 사랑해.
뭘 사랑해? 봐준다고 얘기를 해야지.
내가 어이없나 보다 지안이. <laughs>
앞으로 많이 놀아줄 때 했다고 얘기를 해야지.
아빠 많이 놀아줄게.
아빠가 좀 안아봐봐 지안이. 아빠 좀 지안이 안아봐봐. 아빠가 좀 안아봐봐 지안이. 아빠 좀 지안이 안아봐봐.
너무 덥다.
아빠한테 와봐.
지안이 아빠.
무겁지? 아내가 무겁다니까 지금.
<laughs>
지안이 아빠?
아빠가 이거 싫은 거야. 아빠가 이거 싫은 거야. 아빠 손을 안 탄 거야.
아빠가 얼마나 안 안아줬으면.
이거 치워버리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힘든 거라니까. 이그. 자, 하나 뽑아. 앞으로 이제 아내한테 어떻게 되지 다 들어가 있는 거야.
저거 봐, 지안아, 저거 봐, 저거 봐.
알았어. 뭔가 생각을 하고 딱 집었는데, 에휴, 뭐가 나올래나 진짜로. 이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이야, 이때를 생각하라고.
아.
너 뭐 새장가 가는 줄 알고 좋아한 거야?
<laughs> 아니에요.
박수를 치고 있어.
알지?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세장가야
이거를 의미하는
아, 절대
뭐야.
거지.
아니, 절대 아니.
초심이야. 초심이란 거 알아? 가장 행복했던 순간, 서로 약속하고 다짐했던 그 순간, 사랑을 평생 맹세했던 이 순간, 그거를 생각하라고. 알았어?
네.
이제 이 속에서 지한이가 태어났잖아. 이해되지?
네.
들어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박수.
박수 한번 쳐주죠. 박수. 우와, 감사합니다.
야, 딱 나오네.
아유, 한번 안아보고 싶은데 요즘 코로나라서 그건 내가 자제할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이 영상이 평생 남는다.
아유, 또 봐요.
힘들 때마다 이 영상 같이 보고, 알았지?
네.
파이팅!
그래, 다 널 위해서 한 얘기야.
감사합니다.
살 빼, 진짜.
그지?
듬직해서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네가 가방을 드냐, 이씨.
나가네. 너 이러다가
네가 가방을 드냐, 이씨.
네 허리가 문제가 아니라 얘가 허리 나간다 이제.
아. <laughs> 아빠한테 가, 지한이. 아빠.
아빠한테 갈래?
싫대.
잘.
이거 봐.
인사해, 안녕히
딱
맞아요.
계세요.
그냥 동네 형 보듯이 본다.
안 가. 잘 가.
감사합니다.
잘 가.
알겠어.
안녕하고 잘 가가 섞여서 안 가로 나왔어 지금 내가.
신조어인데?
안 가.
<laughs> 그래, 근데 어린 나이에 이게 사실 힘들거든.
<laughs>
와, 나 진짜 그 바쁠 때 우리 태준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시간에 한 번씩 깨어서 분유를 먹거든요. 와이프가 어리잖아. 내 옆에 갖다 놨어요, 얘를. <laughs> 갖다 놓고 잘 들어가서 문 닫고 잤어요.
오늘 상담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일단 일방적으로 제 편을 들어주니까 좀 친정에 온 느낌으로 명확히 이렇게 답변을 주셔서 후련했어요. <laughs>
남편분이 보살들한테 엄청 혼났어요.
올 때 예상했어요. 가자고 이렇게 결심을 한 게 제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살님들 이제 답변 주신 대로 자기 관리 잘하고 좋은 아빠, 좋은 남편이 되겠습니다.